자, 선두 유덕원 트랙을 벗어나면서 경륜 십팔 회차의 진정한 챔피언을 가리겠습니다. 남은 바퀴는 두 바퀴. 오 번 이현구 선수가 과연 십육 년 십, 열여섯 경주 연속 승리를 거둘 것인지. 자, 사 번의 최재봉 선수, 뒤쪽으로 이 번의 이욱동, 이어서 삼 번 공민우, 오 번 이현구 선수는 현재 오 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사 코너 통과합니다. 사 번 최재봉 선수가 마지막 한 바퀴 선두권을 끌어가는 순간 이번에 이욱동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피치를 던집니다. 밀착 마크 찬스를 맞은 삼 번의 공민우, 뒤쪽으로 오 번 이현구, 삼 위권에서 막판 스퍼트, 막판 선두권 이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육 연승 사냥에 나섰던 오 번의 이현구 앞서 들어왔습니다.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